한강 산문집 사람과 사랑을 둘러싼 것들. 한강 1970년 광주에서 태어나 연세대 국문과를 졸업했다. 1993년 문학과 사회에서 시가, 1994년 서울신문에 단편소설 붉은 닻이 당선되어 작품활동을 시작했다. 소설집 여수의 사랑, 내 여자의 열매, 장편소설 검은 사슴, 그대의 차가운 손, 붉은 꽃 이야기를 펴냈다. 1999년에 한국소설문학상, 2000년에 오늘의 젊은 예술가상을 받았다. 첫 장편소설을 낸 이 여름, 그는 여행가방 두 개를 끌고 미국의 소도시 아이오와 시티로 날아갔다. 3개월간 아이오와 대학의 국제창작 프로그램에 참가하면서 주로 제3세계에서 온 시인, 소설가들과 자유스러운 시간을 보냈고 프로그램이 끝난 뒤에도 한 달쯤 이곳저곳을 여행하고 돌아왔다. 이 책에 실린 글들은 그때의 경험들을 담고 있다. 하지만 국제창작 프로그램이나 미국 여행에 대한 이야기는 아니다. 그저 그가 만난 사람들, 짧게 스쳐가며 내면을 열어 보여준 이들에 대한 스케치, 혹은 크로키라고 하면 될까. 그 거친 연필 자국 아래 30 전에 그가 조용히 숨어있다. 나는 아직 기억하고 있다. 그해 내가 어디에 있었는지, 나에게 무슨 일들이 일어났는지, 어떤 사람들을 만났는지, 나의 마음은 어디를 서성거리고 때로 헤맸었는지. 한동안 망설였다. 4년여의 시간이 흘러 아무래도 이 글들이 나의 것이라고 이름 붙일 수 없었다. 그렇다고 고쳐 쓸 수도 없었다. 생각과 감정의 틀 자체가 변해 아예 처음부터 다시 쓰거나 쓰지 않거나 둘 중 하나였다. 그렇게 여러 날의 여러 마음 끝에 결국 이렇게 책을 묶게 되었다. 최종 원고를 보내기 위해 오래전에 나와 조우한 며칠 동안 나는 좀 어리둥절했다. 이런 나도 있었구나. 꽤 밝았구나. 마음이 가볍고 담담했구나. 단순하고 낙관적이었구나. 심오할 것도 무거울 것도 없이 고통스럽게 파고들어간 자기 응시의 흔적 없이. 1998년 여름의 일이다. 첫 장편소설을 낸 지 열흘 만에 나는 혼자서 여행가방 두 개를 끌고 미국의 소도시 아이오와 시티로 날아갔다. 그곳에서 3개월간 체류하며 아이오와 대학 주최의 국제창작 프로그램 IWP에 참가했다. 세계의 18나라, 주로 제3세계에서 온 시인, 소설가들과 기숙사 8층에 함께 묵으며 빠듯하지 않은 일정 속에서 자유스러운 시간을 보냈다. 프로그램이 끝나고 동료 작가들이 자신들의 나라로 돌아간 뒤에도 잠시 그곳에 머물다가 한 달쯤 이곳저곳을 여행한 뒤 돌아왔다. 이쪽에 실린 글들은 그때의 경험들을 담고 있다. 그렇다고 국제창작 프로그램이나 미국 여행에 대한 보고서는 아니다. 실상 문학에 대한 얘기조차 별로 없다. 그저 내가 만난 사람들, 짧게 스쳐가며 내면을 열어 보여준 이들에 대한 스케치 혹은 크로키라고 하면 될까. 그 거친 연필 자국 아래 30 전의 젊은 내가 숨어 생략되어 있다. 보고 듣고 냄새 맡고 생각하고 이해하려 애쓰고 사랑하고 그리워하며 생생히 잡지에 그 글들을 연재하던 때부터 오랫동안 재촉하고 원고를 기다려준 이영희 주간께 마음으로 깊이 감사드린다. 그녀가 아니었다면 이 책이 만들어지지 못했을 것이다. 다감하게 애써주신 편집부의 원지영 씨, 남철우 씨께도 감사한다. 그리고 이 책에 등장한 모든 이들에게 그립고 고마운 마음을 전하고 싶다. 광택이 있는 청록색 돌을 깎아 만든 곰 목걸이, 내면에 힘을 준다는 아메리카 인디언들의 부적. 태양의 딸, 살리딸. 버스에 오르면 내 옆에 앉을 건가? 그녀는 물었다. 왜요? 내가 마음에 들어서 인상 쓰고 정면만 바라보고 말 한마디 건네려 하지 않는 인간들은 질색이야. 인생을 미워하는 사람들이지. 내가 살리달을 만난 것은 피닉스에서 플래그스태프로 가기 위해 줄을 서서 버스를 기다리던 그레이하운드 정류장에서였다. 체격이 좋은 은발의 여인이 내 앞에 서 있었는데 그녀가 입은 셔츠 뒤쪽에 잘생긴 인디언 청년의 얼굴이 털실로 수놓아져 있었다. 강인한 눈빛에 기품이 있는 입매를 한 그 얼굴을 찬찬히 들여다보다가 나는 멋있는 셔츠네요 라고 말을 붙였다. 살리달은 뒤를 돌아보았다. 쪼글쪼글하게 주름진 얼굴이 환하게 웃고 있었다. 내가 만든 거야. 그녀는 말했다. 발차 시각까지 남은 시간을 보내느라고 우리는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다. 어디서 태어났느냐고 내가 묻자 그녀는 네바다의 죽은 계곡 안에 있는 아파치 보호구역이 자신의 고향이라고 했다. 나는 좀 놀랐다. 백인 중류층 일색인 중서부의 아이오와에서만 석 달을 보낸 나에게 그녀는 내게 직접 대면한 첫 인디언이었다. 버스에 오르면 내 옆에 앉을 건가? 그녀는 물었다. 왜요? 내가 마음에 들어서 인상 쓰고 정면만 바라보고 말 한마디 건네려 하지 않는 인간들은 질색이야. 인생을 미워하는 사람들이지. 그래서 우리는 버스의 중간쯤에 나란히 앉았다. 그녀는 한국어에 대해 물었고 영어를 중고등학교에서 배운다고 내가 설명하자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나한테도 영어는 모국어가 아니야. 보호구역의 미션스쿨에서 배웠지. 내가 아파치 말을 쓸 때마다 수녀들이 날 때렸어. No Apache, no Apache 하면서. 한 수녀는 내 새끼손가락을 세 번 분질렀어. 그녀는 관절이 울퉁불퉁하게 튀어나온 새끼손가락을 들여 보여줬다. 아련한 나에게 그녀는 이어 말했다. 내가 태어난 지 3일 만에 아버지 어머니가 백인들에게 살해됐어.
할아버지가 내 이름을 붙여줬지. 태양의 딸이라고. 태양의 딸 살리달. 그 할아버지도 그녀가 6살 때 죽었고 그 나쁜 미션스쿨 8학년을 마친 뒤 살리달은 켄터키의 목장에 갔다. 거기서 말을 돌보며 밥과 숙소를 빌어 고등학교를 마쳤다. 인디언 남자와 결혼을 한 것은 18살 때였다. 남편과 네바다에서 버지니아까지 모터사이클을 타고 달리던 중 그가 철길 사고로 죽었다. 그때 남편의 시신에서 물건들을 빼앗아가는 백인들의 팔을 그녀는 부러뜨려 버렸다고 했다. 나는 미쳤었어. 알겠어? 나는 미쳤었어. 달려온 경찰이 그녀의 허벅지와 허리 사이를 쐈고 당시 임신 4개월이었던 그녀의 아기는 그 자리에서 사산됐다. 그 뒤로 결혼을 안 하셨나요? 내가 묻자 그녀는 대답했다. 결코. 결혼을 안 한 것은 물론 그녀는 누구에게도 사랑한다는 말을 하지 않았다. 안아주면 내가 좋다. 그들의 얼굴에서 공통적으로 느껴지는 것은 강렬함이나 그것이 고귀함이든 분노든 두려움이든 혹은 슬픔이든. 안아주며 내가 좋다라는 말까지는 할 수 있었다. 그러나 사랑한다는 말은 결코 하지 않았다. 왜냐하면 그건 상처를 주니까, 아프니까 라고 그녀는 이유를 설명했다. 몸을 회복한 뒤 그녀는 여러 주의 보호구역을 전전하며 방황했다. 처음으로 바다를 본 것은 플로리다에서였다. 그 위에 떠있는 요트들을 봤을 때 그녀는 마음속으로 외쳤다. 저거다. 난 저걸 몰 거다. 그녀는 항해사 자격증을 따기 위해 전문대에 들어갔다. 졸업한 뒤 스페인의 선박회사에서 만든 대형 요트를 직접 타고 대서양을 건너 미국까지 운반해 오는 일을 했다. 그레이하운드 버스만한 고래가 지나가는 것을 보기도 했고 태풍을 만나 배가 가라앉은 적도 있었다고 했다. 배가 가라앉다니 그럼 어떻게 살아남은 거죠? 아니, 나는 그때 죽었어. 진짜 유령처럼 무서운 얼굴로 나를 겁주더니 살리달은 구명보트를 타고 구조를 기다리던 긴박한 순간들을 묘사하다 말고 갑자기 침묵했다. 창밖 밤하늘에 무수한 흰 별들이 우리 눈에 들어왔기 때문이다. 침묵을 깨고 그녀는 말했다. 여기가 세도나야. 붉고 아름다운 암석들이 있는데 낮에 왔으면 내가 보고 좋았을 텐데. 하지만 별이 좋지. 난 한 번도 별을 바라보는데 질려본 적이 없어. 그녀는 느닷없이 고개를 쳐들더니 조그만 소리로 코요테 흉내를 냈었다. 그녀는 어린아이처럼 천진하게 눈을 빛내고 있었다. 난 별을 좋아해. 그녀는 이어 말했다. 그리고 여행을 좋아해. 1년 이상은 한 곳에 있을 수 없어. 유목민 체질이라 그래. 여행하는 동안 외롭지 않느냐고 묻자 그녀는 자신의 왼쪽 어깨에는 죽은 어머니가, 오른쪽 어깨에는 죽은 아버지가, 가슴에는 죽은 남편이 함께 있기 때문에 외롭지 않다고 했다. 나는 삶을 사랑해. 난 자유로워. 이렇게 여행하다 보면 사람들을 만날 수 있잖아. 오늘 너를 만난 것처럼. 나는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지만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을 가진 거나 마찬가지야. 인디언 바구니 짜는 법을 백인들에게 강습한 적이 있지.
그때마다 난 말했어. 당신들이 만든 바구니에 기쁨을 담으라고. 백인들은 증오하지 않나요? 다 지난 일이야. 그녀의 얼굴은 어두웠고 조금 외로워 보였다. 잠시 후 그녀는 눈을 가늘게 뜨고는 다시 별을 향해 코요테를 울음소리를 냈다. 질주하는 차창 밖에 어둠이 별빛에 실려 어지럽게 흔들리던 밤이었다. 우리는 그 성당의 완성을 보지 못한다. 파비앙. 이토록 애써서 하는 일들에 결국은 무슨 의미가 있나 하는 생각이 들 때 떠오르는 말이 우리는 그 성당의 완성을 보지 못한다는 말, 아이오와에서 만난 아르헨티나의 시인 파비앙이 한 말이다. 검은 머리 검은 눈의 파비앙은 레오 머리카락스의 영화에 나오는 남자 배우 드니 라방과 코와 입매가 닮은 남자였다. 강한 눈빛에 표정이 확고했고 한눈에 글쓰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아볼 수 있는 사려 깊은 인상이었다. 그는 영어가 짧아 거의 방에만 틀어박혀 지냈고 스페인어를 쓰는 칠레 출신 시인과 포르투갈어를 쓰는 브라질 출신 소설가와만 친하게 지냈다. 스페인어와 포르투갈어는 거의 유사해 각자 자신들의 언어로 말해도 의사소통에 지장이 없다고 했다. 세미나에도 번역 워크숍에도 작가들끼리의 모임에도 나오지 않는 대신 파비앙은 자신만의 리듬에 따라 살았다. 아침마다 공원에 가서 엘리엇을 읽었고 저녁이면 땀을 뻘뻘 흘리며 아이오와 강가의 자전거 도로를 따라 달렸다. 번역 워크숍에 다녀오는 금요일 오후면 검은 라운드 티셔츠에 검은 반바지를 입고 맞은편에서 달려오는 파비앙의 모습을 어김없이 볼 수 있었다. 그는 그렇게 체력을 관리하며 많은 책을 읽었고 틈틈이 그가 일하던 신문에 에세이를 기고했다. 햇빛이 드는 토요일 오후 우유를 사러 내려갔던 나는 기숙사 1층 라운지 한켠의 탁자 앞에서 골똘히 책을 읽고 있는 파비앙을 봤다. 방해하고 싶지 않아 마켓에 들어가 우유를 사서 나오는데 그는 책을 접고 멍하니 창밖을 내다보고 있었다. 고개를 돌리더니 나를 발견하고 활짝 웃었다. 나는 그의 앞에 앉았다. 뭘 읽어? 그는 스페인어로 된 제목을 이야기하고 더듬더듬 영어로 번역했다. 지금 정확한 제목은 잊었지만 서구 문명의 비판에 관한 두툼한 입문서였다. 우리는 손짓 발짓을 섞고 내가 마침 갖고 있던 편지봉투에 필담을 해가며 의사소통을 해나가기 시작했다. 나는 물었다. 이 프로그램도 다 끝나가고 있는데 아쉽지 않아? 아니, 어서 돌아가고 싶어. 거긴 생활이 있잖아. 이상한 일이야. 신문사 생활을 하면서는 너무 바빠서 항상 시간이 있었으면 하고 바랬는데 아르헨티나에는 기다리는 사람이 있어. 파비앙 고개를 저었다. 아내는 2년 전부터 프랑스에 있어. 파리에 있는 대학에서 불문학 교수로. 프랑스라고? 지구 반대쪽 아니야. 그럼 1년에 몇 번 만날 수 있는 거지?
한 번은 아내가 아르헨티나로 오고 한 번은 내가 프랑스로 가니까 1년에 두 번은 만날 수 있지. 그렇잖아도 이 프로그램이 끝나기 전에 파리로 가서 보름쯤 시간을 보낸 뒤 귀국할 생각이야. 떨어져 있는 게 고통스럽지 않아? 우리는 같은 도시에 있을 때부터 같은 집에 살았어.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는 각자 살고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함께 지냈지. 물론 그 전에는 보통의 부부들처럼 늘 함께 있는 생활을 4년간 했어. 하지만 견디기 어려웠어. 왜 그런 거 있잖아. 하는 것 같은 얼굴로 파비앙은 웃었어. 난 아내한테 자주 전화하고 편지하고 이메일을 보내. 만나면 좋은 시간을 보내지. 난 이 생활이 아주 마음에 들어. 이어 파비앙은 나에게 말했다. 내가 쓰는 한국 문자가 아름답다고들 하던데 보여줄래? 내가 편지 봉투에 파비앙 카자스라는 그의 이름을 쓰고 내 이름이야 라고 하자 그는 멋져, 조형적이야 라고 외쳤다. 자음의 모음의 구조를 설명해주고 아가 스페인어 A에 해당한다고 말하자 곧 이해하고는 기뻐했다. 우리는 서양식 나이와 동양식 나이에 대해 얘기했고 내 생일이 11월이라서 아직 33살이라고. 하지만 너도 별 수 없어. 우리나라에 오면 35살이 되는 거야 라고 내가 말하자 그는 몹시 슬퍼했다. 난 나이 먹는 게 싫은데 더 젊어질 수 있는 나라는 지구 위에 없을까? 난 나이 먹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아니야. 내가 21살이었을 때 일전 한 푼 없이 남미 대륙을 떠돌아다닐 수 있었어. 하지만 이제 난 많은 걸 필요로 해. 깨끗한 방, 거기 딸린 깨끗한 욕실, 괜찮은 기차, 객실 같은 거. 그는 눈살을 찌푸리며 말했다. 난 다시 젊어지고 싶어. 그땐 한 권의 시집을 쓰는데 1년이면 충분했지. 이젠 1년에 서너 편도 마음에 드는 걸 쓰기 어려워. 나이를 먹는다는 건 많은 걸 포기해가는 일인 것 같아. 잠시 후 진지한 얼굴로 그는 물었다. 중세시대의 성당을 알아? 성당? 하나의 성당이 완성되려면 300~400년씩 걸렸던 성당들 말이야. 거기 하나하나 벽돌을 놓던 인부들. 그들은 결코 그들의 생애에 성당의 완성을 보지 못했지. 그는 편지 봉투에 성당과 인부를 끄적여 그리면서 말했다. 결국 우리가 그 사람들과 같지 않을까? 우리가 평생에 걸쳐서 시를 쓰고 소설을 쓴다고 해도 결코 그 성당의 완성을 볼 수 없어. 그때 문득 글쓰기뿐 아니라 모든 삶의 모습이 그와 같을지 모른다는 생각을 나는 했다. 시작도 끝도 알지 못하면서 전체적인 성당의 모습이 어떤 것이 될지조차 알지 못하면서 한 장 한 장 벽돌을 구워 쌓아가는 과정. 우리들의 존재는 이 광활한 우주 속에서 하나의 먼지 같은 것이지만 그 먼지 하나하나가 최선의 선의를 품고 존재하는데 그 미세한 에너지들의 힘이 있는 것 아닐까. 그렇게 해서 그 보이지도 않을 만큼 조그만 개개의 존재들 속에 고요히 우주가 깃드는 것 아닐까. 나는 대답 대신 물끄러미 창밖을 내다보았다. 하후의 눈부신 햇살이 우리가 앉은 테이블 위로 스며들어와 파비앙의 마른 그림자를 더욱 길고 갸냘픈 모습으로 바닥에 끌리게 하고 있었다.
청동 하회탈 캐런 케이리. 캐런에게서 이메일이 왔다. 그녀가 번역한 내 단편소설 질주의 출간 문제로. 나는 4년 만에 수소문해 그녀에게 새벽 전화를, 그녀에게는 밤 전화를 걸었었다. 서로의 안부를 묻고 이메일 주소를 교환한 지 하루 만에 그녀는 긴 편지를 써보냈다. 아침이에요. 강의 목소리를 4년 만에 듣고 난 충격이 이제야 가시네요. 이제 내 한국어는 너무나 태화되어서 내가 그 소설의 번역자였다는 사실조차 믿기지 않아요. 강의 한국어를 들었을 때 온몸에 전류가 흐르는 것 같았어요. 기억해요. 강과 함께 늦도록 번역 원고를 작업하던 밤들을, 강의 기숙사 방을 비추던 침침한 형광등, 부엌에서 함께 먹었던 쌀밥, 밥에 뿌려 먹었던 깨소금의 맛까지. 그 워크숍에서 한국어를 하는 사람이 나 하나뿐이었던 걸 행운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요. 강이 기억하는 대로 난 뉴욕을 좋아했죠. 그렇게 좋아했던 이 도시에서 살고 있어요. 신문사에서도 일했고 지금은 작은 대학에서 가르치는 일을 해요. 사실 난 내 일이 싫어요. 내가 유일하게 사랑하는 건 센트럴 파크에서 자전거 타는 것뿐이에요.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9.11 때 파괴된 게 무역센터가 아니라 센트럴 파크였다면 뉴욕 사람들은 결코 극복할 수 없었을 거예요. 그 거대한 초록빛 허파가 아니라면 이 도시는 견뎌낼 만한 공간이 못 돼요. 캐런만이 쓸 수 있는 편지, 솔직하고 쓸쓸한 문장들 앞에 나는 잠시 막막해졌다. 캐런을 처음 만난 것은 내가 아이오와에 도착한 지 일주일이 채 되지 않았을 무렵이었다. 금요일 오후마다 열리는 번역 워크숍이 첫 시간이었다. 아직 시차에 적응 못한 나는 무겁게 머리를 짓눌러오는 졸음을 애써 걷어내고 있었다. 나를 포함한 국제창작 프로그램 참가 작가들은 강의실 벽을 따라 뒤편에 가운데 놓인 타원형의 철제 탁자를 삥 둘러서 문예창작과 대학원생들과 교수가 앉아있었다. 눈을 억지로 치켜든 채 나는 대학원생들의 얼굴을 살폈다. 모두 백인이고 단 한 사람 동양 여자가 있었다. 짧은 머리에 영민한 인상, 깊은 검은색 눈이 초승달 같은 20대 중후반의 여자였다. 소매 없는 검은 셔츠가 호리호리한 몸매와 잘 어울렸다. 어느 나라 출신일까? 아시아 사람들을 볼 때마다 한국 사람인가 싶어 무슨 언어를 말하는지 들으려고 귀를 세워보곤 했지만 그때까지 나는 한국 사람을 만나지 못하고 있었다. 번역 워크숍은 작가들과 학생들이 짝을 이루어 작가가 학생의 번역을 돕는 방법으로 진행될 것이라고 노 교수는 설명했다. 팔레스타인, 베트남, 미얀마, 터키, 헝가리, 루마니아, 러시아, 아르헨티나, 브라질, 이스라엘. 이렇게 여러 나라에서 온 작가들인데 10여 명의 학생들이 그 언어들을 제각기 구사할 수 있을지 의문스러웠다. 자기소개 시간이 되었다. 어디서 왔고 어떤 장르의 글을 쓰고 무슨 언어를 하는지 돌아가면서 얘기했다. 스페인어, 러시아어를 하는 사람들이 꽤 됐고 루마니아어를 하는 사람도 있었다.
아랍어, 베트남어, 미얀마어, 포르투갈어를 하는 사람은 없었다. 좀 전에 눈여겨봤던 동양 여자는 이름이 캐런이라고 했고 캐나다에서 왔고 프랑스어를 한다고 했다. 중국? 리라는 성에서 그렇게 추측했을 때 캐런은 그리고 한국어를 한다고 덧붙였다. 나와 눈이 잠깐 마주쳤다. 그녀도 나도 웃지 않았다. 그냥 눈이 마주쳤을 뿐이다. 나는 누구를 만나면 웃기 전에 그냥 바라보는 편인데. 그녀도 그랬다. 쉬는 시간이 됐을 때 그녀가 성큼성큼 나에게로 다가왔다. 그때에야 그녀는 시원스러운 미소를 짓고 있었다. 안녕하세요. 반가운 한국말이었다. 여기서 처음 한국 사람을 만난다고 내가 인사하자 그녀는 마치 부인하듯 말했다. 저는 3살 때 한국 떠나서 계속 캐나다에서 살았어요. 한국말 잘 못해요. 캐런은 한국어와 영어를 2대 8 정도 비율로 섞어 썼으면서도 나도 한국어와 서툰 영어를 써야 했다. 캐런이 아는 한국어는 일상적인 것 중에서도 아주 기본적인 것이었고 대부분의 단어들은 영어로만 의사소통이 가능했다. 일주일에 한 번쯤 만나 번역 작업을 하며 내가 알게 된 것은 캐런이 시를 쓴다는 것, 밴쿠버에서 대학을 마치고 태국과 일본, 한국을 2년간 여행했으며 여기에 석사과정을 밟으러 온 것은 한 달쯤 되었다는 것, 그리고 그녀에게 예민한 문학적 감각과 열정이 있다는 것이었다. 모르겠어요. 한국에, 태국에, 일본에 머물렀다기보다는 늘 비행기를 타고 있었던 것 같아요. 늘 비행기 멀미를 했던 것 같은 기분이에요. 어쨌든 내게 그게 내가 보낸 2년이에요. 대학을 마치자마자 그녀는 아시아로 날아갔다고 했다. 그 마음을 나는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았다. 그녀는 가능하기만 하다면 앞으로 한국에서 살고 싶다고도 했다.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거기 있고 싶어요. 엄마한테 그렇게 얘기하면 그런 게 어딨냐고 그러죠. 뭘 해야지 왜 그냥 있느냐고. 근데 나는 그냥 있고 싶어요. 그녀의 얼굴은 거기서 조금 어두워졌다. 근데 너무 늦었다는 거 알아요. 내 한국말은 너무 나빠요. 나를 가슴 아프게 하는 것 중에 하나는 그녀가 그 나쁜 한국말로 한 달 동안 틀어박혀 희곡 세일즈맨의 죽음을 번역한 적이 있다는 것이었다. 그건 이미 한국말로 번역된 게 꽤 있는데요. 라고 내가 말하자 그녀는 알아요. 라고 했다. 그녀는 아버지를 위해 그걸 번역했다고 했다. 오로지 아버지에게 딸이 이런 걸 한다는 걸 보여주고 싶어서였다고 했다. 앞으로 그녀가 계속 번역을 하게 된다면 그건 단순히 개인적인 이유, 엄마 아빠 때문일 거라고도 했다. 삶의 중요한 일들은 가끔 그렇게 아주 사소한, 그러나 결코 사소하지 않은 이유로 결정되는 것인지도 모른다. 반말? 엄마 아빠한테 하는 말 반말도 안 돼요.
유쾌하게 웃을 때 캐런의 눈은 그믐달처럼 가늘어졌다. 캐런은 뛰어난 미인은 아니지만 사려 깊은 옆 얼굴을 가졌다. 눈매는 솔직하면서 고집스러웠다. 이따금 교정에서 먼발치를 볼 때면 그녀는 생각에 잠긴 걸음걸이로 천천히 걷고 있었다. 저마다 열심히 떠들고 우겨대는 번역 워크숍에서 그녀는 대체로 조용히 앉아있는 편이었다. 그러나 가끔 무엇인가를 말할 때 그녀는 꼭 말해야 할 것을 말한다는 인상을 주었다. 한 번은 한시를 영역하는 과제가 학생들에게 주어졌는데 그녀의 번역은 자중히 숨을 죽일 만큼 독창적이고 아름다웠다. 그것을 떠나기 전에 나는 캐런이 사는 조그만 아파트에 가본 일이 있다. 그녀는 현관문을 열자마자 신을 벗고 맨발로 햇볕 드는 책상까지 걸어갔다. 현관 옆에는 그녀의 신들이 나란히 놓여 있었다. 예쁜 구두는 한 갈래도 없고 모두 투박하기 짝이 없는 운동화 등산화들이었다. 나도 예쁘지 않은 내 신발 신을 벗어 나란히 그 옆에 놓고 한국을 떠난 뒤 실내에서 산을 벗은 것처럼 실내에서 신을 벗은 것은 처음이었다. 맨발로 그녀의 책상을 향해 걸어갔다. 빼곡히 알파벳이 적힌 원고 뭉치와 애플 컴퓨터 옆으로 청동으로 빚은 조그만 하회탈이 조용히 웃고 있는 나무 책상을 향해.